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의 김롱입니다. 오늘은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끝판왕 에스유브이죠. 바로 X 세븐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벤츠에는 지엘에스라는 가장 큰 에스유브이가 있지만 비엠더블유에는 엑스 식스까지 없다가 십구 년도에 지엘에스 같은 큰 사이즈의 풀 사이즈 에스유브이를 내놓기 시작했는데요. 이 차의 매력 포인트가 옵션이 너무나도 화려하다, 지엘에스랑은 비교가 안 된다 라고 할 정도로 훌륭하다 보시면 되는데요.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시면은 와, 값어치 대비 진짜 훌륭한 차구나 라는 걸 느끼실 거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X 세븐 xDrive 삼십 디 디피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육 인승 모델로 준비했고요. 그래서 시트 포지션은 둘둘둘 생각하시면 되고, 또 파노라마 선루프는 물론이고 전동, 모든 게 다 전동으로 이루어진다 보시면 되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십구 년 팔월에 출고됐고요. 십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습니다. 성능 기록 보시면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 또한 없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신차 출고가는 일억 이천이 넘어갔습니다. 근데 지금 판매 가격은 육천팔백구십만 원에 이 완전 무사고 차량 가져갈 수가 있고요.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 와, 만소리 같은 디자인을 닮은 이십이 인치 multi-spoke 휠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도 앞뒤 이십사 년식의 타이어 잔유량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오일 같은 간단한 케미컬류만 갈고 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의 전장은 오 점 일오 미터의 엄청난 전장을 가지고 있고요. 바로 전면부부터 살펴볼 건데요. 앞에 헤드램프는 레이저 헤드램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콧구멍이 엄청나게 큼지막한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막혀 있지만 엔진열을 받았을 때 활짝 열리는 능동형 에어 플랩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에는 전방 카메라에 레이더 센서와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M스포츠가 아니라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디피이 모델이다 보니까 곳곳에 크롬을 많이 사용해 놨어요. 솔직히 엑스 식스 같은 경우에는 M스포츠가 이쁘지만 X 세븐 같은 경우에는 M스포츠보다는 이 디피이 모델이 좀 더 고급스럽고 우아하면서 스포티한 면모를 같이 지킬 수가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고요. 본네트 위쪽으로 오시면 본네트 길이도 그냥 일반 세단, 대형 세단 수준으로 엄청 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스톤 칩도 거의 보여지지 않고 도장면을 만졌을 때 유리맛 two coat는 씌운 듯한 매끄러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측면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전장이 오 점 일오 미터가 넘어가는, 와, 진짜 엄청 긴 전장을 가지고 있는데 휠 사이즈 또한 너무나도 압도적이어서 진짜 하차감 끝내준다, 육천만 원대의 최고의 하차감을 선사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에어덕트도 이 앞쪽에 큼지막하게 크롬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스텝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좌석에 당연히 플래그십인데 쭉 빨려 들어가는 soft closing door가 빠지면 안 되겠죠. 이어서 도어 캐치 사이드 미러 보시면 터치 방식의 컴퓨터 액세스와 사각지대 경보 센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 키가 거의 백팔십 수준이 되는데 루프가 안 보입니다. 그만큼 전고 또한 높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에 roof rack까지 탑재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측면부도 살펴봤고요. 후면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현재 면발광 엘이디 테일 램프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또 한 번의 고급스러운 크롬 자태를 뽐내고 있는데요. 하단부로 보시면 큼지막한 사각 티백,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엑스 세븐 차량은요, 엑스 파이브랑 거의 비슷하게 열립니다. 일단 전동 트렁크가 위쪽으로 한번 열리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이 버튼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서스를 낮추는 기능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버튼을 눌렀을 땐 하단부도 전동으로 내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캠핑이나 레저 활동, 그냥 패밀리 용도 뭐든지 다 다용도하게 쓰실 수 있고, 여기에 또 사람 두세 명이 앉아도 절대 부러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내구성 또한 튼튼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보신 것처럼 둘둘둘 포지션으로 되어 있는데 다 요 왼쪽에서 굳이 앞으로 가지 않아도 조작할 수가 있어요. 굳이 말씀드리자면 요 삼 열을 피거나 뭐 이 열을 접을 때 이 공간이 부족하면 걸리잖아요. 근데 걸리는 것 또한 없이 알아서 다 전동으로 해결해 준다 보시면 되고요. 자, 한번 max로 다 들어볼게요. 자, 시트가 앞으로 움직이면서 기울어지면서 삼 열 시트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성인 남성이 타도 전혀 불편하지 않은 게 이따가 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이 열이나 삼 열을 전동으로 개별로도 작동할 수 있는데, 제가 이걸 눌렀을 때 한 번에 다 펼쳐졌던 거고, 요거 짐, 다시 짐을 실어야 될 땐 요거 한번 눌러주시면은 자, 알아서 부드럽게 닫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도 겹치지 않게 저렇게 전동으로 조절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어서 트렁크 하단부 쪽 보시면은 또 한 번에 아래쪽으로 깊숙한 수납 공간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신기한 게 위열, 위에 한번 보시겠어요? 삼 열에도 저렇게 디스플레이 공조 시스템이 단독으로 또 들어가 있어서 삼 열에 타신 분도 대접받는 기분이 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고요. 바로 실내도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에 탔는데요. 와, 진짜 집에 있는 소파보다 편합니다. 쿠션감 장난 아니고요. 그리고 장거리 운행에도 괜찮을 것 같은 게 보이시나요? 막 쭉 당겨주다 보니까 장거리 운행에도 목베김이 크게 없을 것 같고요. 시트 보시면은 퀄팅인데 좀 색다른 시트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로 보시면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 도어 트림엔 메모리 시트와 하만 카돈 스피커 탑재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내장재는 지금 다크 우드, 무광 우드로 되어 있고 이 브라운 시트와 매우 잘 어울리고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일단은 삼천 씨씨 육 기통답게 정숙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진짜 진동감이 거의 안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체도 큰데 삼천 씨씨 육 기통이어서 그렇지 않을까 싶고요. 이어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계기판 보시면 신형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가운데에 내비게이션 또한 나오고 있죠. 현재 정확한 키로수는 십만 육천삼백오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현재 비상호출 시스템 이상이 있다 나와 있잖아요. 여기 들어가는 센서인데 요거는 교체 작업할 예정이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 보시면 핸들 가죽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왼쪽에는 당연히 반자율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핸들 열선, 뒤편엔 paddle shift와 오토 레인 센서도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auto high beam 기능의 전동 핸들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한 번 더 왼편으로 보시면 오토 라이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엔 히든 포켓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트림 보시면 전좌석 오토 윈도우에 후석 전동 커튼까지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엔 메모리 시트가 있고 walk-in 기능이 있고 요거는 이 열을 조절할 수 있는 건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시트를 앞으로 당겼다가 뒤로 밀었다가 할 수 있는 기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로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데요. 터치 패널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도 다 사용하실 수 있고 현재 순정 내비게이션 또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요. 깔끔한 화질에 핸들 돌리는 방향에 따라 각도까지 바뀌고 있고요. around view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뿐만 아니라 후진 보조 장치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여기 쓰리디 view가 있습니다. 요렇게 뭐 항공view부터 다양한 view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인 것 같고요. 이어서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이제 지능형 안전 시스템, 인텔리전트 세이프티라 해서 보행자 경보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하단부로 보시면은 현재 에어 벤트 밑쪽으로 다양한 버튼들이 있는데 통풍 열선 시트는 여기서 다 조작할 수가 있는데 조수석까지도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한 번 더 아래쪽에 보시면은 즐겨찾기 버튼과 하단부의 무선 충전 시스템, 그리고 컵 홀더인데 그냥 컵 홀더가 아닙니다. 냉온 컵 홀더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밑쪽으로는 크리스털 기어봉의 그 전자 파킹 브레이크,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와 에어서스 조절 버튼이 있고요. 터치패드, 조그 셔틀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뭐 오토 스탑을 끄고 켜고 모니터링 시스템과 주차 감지 센서, 뭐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에 오토 홀드 버튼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armrest에는 양문형 콘솔 armrest가 탑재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frameless 이씨엠 룸미러에 그 위로 보시면 와, 파노라마 선루프, sunshade 컨디션도 매우 훌륭하고요. 그리고 저 삼 열에도 조그만한 글라스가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unshade부터 오픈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sunshade 늘어짐 전혀 보여지지 않았고요. 선루프 열어볼게요. 자, 보신 것처럼 깔끔하게 작동됐습니다. 지금까지 일 열 봤고요. 이제 이 열 넘어갈게요. 자, 지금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이 열에 타자마자 그냥 칠 시리즈, 높은 칠 시리즈에 탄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일단 쿠션감과 이 목 쿠션 너무나도 푹신하고요. 앞쪽에 후석 모니터까지 보여지는데 보이시나요? 후석 모니터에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절하는 맛이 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광활한 이 파노라마 선루프 때문에 개방감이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그리고 뒷좌석 하단부에 보시면은 전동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에어 벤트도 전좌석에 깔려 있다 보시면 되고, 측방에는 칠 시리즈에 들어가는 옵션 당연히 다 들어갑니다. 전동식 선커튼, 자, 반대쪽도 작동되는 거 다 볼 수가 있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은 sunshade 열고 닫는 버튼이나 뒤에 sunshade도 열고 닫는 버튼이 따로 구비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 열의 에어 벤트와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보여주고 있고, 씨디 플레이어와 C타입 포트, 그리고 컵홀더가 바닥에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게 없으면 섭섭하죠. 자, armrest 팔걸이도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열도 살펴봤으니 이제 삼 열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열에 탑승하실 때는 여기에 레버가 있거든요. 이 레버를 당기셔가지고 시트를 앞으로 미는데 일 열까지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기 옆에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밀게 되면은 자, 이렇게 시트가 이제 열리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이렇게 올라타기만 하면 되는데 삼 열 공간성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이 열 포지션 이제 그대로 냅둘 겁니다. 자, 지금 탔을 때 성인 남성이 타도 legroom이 조금의 여유 공간이 보여주고 있고 헤드룸도 넉넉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육 인승인데 장거리 운행에도 엄청 불편하진 않겠다 이런 생각이 또 들고 있고요. 에어 벤트도 위쪽에 또 독립적으로 있고 여기에 독립적으로 글라스 루프가 또 있기 때문에 답답함이 없다. 이게 큰 메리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ambient나 뭐 컵 홀더 이런 것들은 다 구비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외관과 실내 전부 다 살펴봤습니다. 엑스 세븐 너무나도 매력적이었고 옵션도 많은데 가격대 너무나도 혜자였죠.
이제 앞쪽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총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엔진 소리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이질감이라고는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이렇게 큰 덩어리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데 연비가 공인연비가 한 구에서 십 정도 나오거든요. 고속에선 더 잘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BMW 끝판왕 X seven xDrive 삼십 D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육 인승 모델로 준비했고요. 현재 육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일번지의 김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